여섯 벌의 린넨 티 컬렉션. 자, 구김 없고 시원하고 거기에 기계 세탁까지 가능하고 체형 커버가 확실한. 팔을 이렇게 필게요. 안 끼죠? 안 끼죠? 바람 숭숭 들어와요. 자, 앞에도 낭창낭창하게 요런 데 다 여유감 있어요. 제가 오 사이즈 입었거든요.
어.
오인데도 어머 이렇게 여유 있어서 엉덩이 지금 화이트 팬츠 입었는데 라인 다 가려주고 옆트임 있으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툭 걸치셔도 좋아요. 사실은 우리가 나이가 들면 이 팔뚝을 드러내는 것도 싫지만 팔꿈치가 또 막 뭔가 이렇게 훤히 보이는 것도 부끄럽거든요. 요 정도 길이감 어떠세요?
예.
딱 좋죠?
어 좋죠.
이런 거 은근 없습니다. 요 길이감으로 은근 시중에서 없고요. 홈쇼핑에서도 진행 잘 안 해요. 그리고 지금 백 분 넘어가시는데 어 빨리 하세요. 질감 보시면 이게 분명히 린넨이 들어가 있는데 어머, 맨살이 되게 부들부들하다.
아.
어머, 되게 촉감이 좋다.
음.
그냥 잠이 사르르 올 것만 같은 구김 없는데 린넨이니까 또 시원하고, 그리고 이 린넨 천연의 이런 자체에서 풍겨져 나오는 내추럴한 컬러감들이 굉장히 옷차림을 세련돼 보이게 또 만들어준다니까요. 그래서 우리 민서 씨처럼 저런 이제 프린팅 되어 있는 스커트 룩에도요, 안에 넣어서 한번 입어보세요.
예. 너무 괜찮더라고요.
음.
보통 이런 스커트에다가 입을 때 이런 티셔츠가 지금 여유분이 없으면 이거 못 입어요. 체형 다 드러나서. 근데 지금 보시면 안쪽에다가 넣어 입어도 내 겨드랑이 살부터 시작해서 허리 군살들 싹 감춰주면서 제일 좋았던 건 어깨 쉐입이 예쁘게 딱 하고 어깨 라인을 떨어집니다. 힘을 뺀 듯한 라인이기 때문에 이 부분이 살짝 레귤러 스타일이어서 여기가 여유감이 있으니까 너무 좋았고, 그리고 제일 마음에 들었던 건 바로 넥라인. 여기가 너무 치받치거나 너무 V라인으로 파이면 여름에 계속해서 맨호손 가죠.
음.
근데 그럴 일도 없이 싹 하고 예쁘게 나여 있다 보니까 여기다가 목걸이 딱 하나만 걸쳐주셔도 될 만한 너무나 예쁜 아이템을 지금 저는 라일락 컬러로 입고 있는데 피부톤이 그렇게 저도 하얗진 않은데 얘를 입으니까 약간 정말 이렇게 볼터치한 듯한 이렇게 산뜻한 느낌이 나서 너무 좋더라고요.
예뻐요. 음.
음.
네, 아니 린넨 티 컬렉션을 사실은 육 종을 어, 이 가격에 만나시는 게 쉽진 않으실 거예요.
예.
다른 곳과 비교를 해보신다 하더라도 저희 쏠리에 브랜드 홈앤쇼핑에서 정말 차별화된 가격과 구성과 퀄리티로 진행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어, 이백 분.
지금 이백 분 넘어가시고요. 우리 모델분들이 착장하고 있는 전체 컬러들, 저희가 입고 있는 거 여섯 벌 다 드리고 나중에 받으신 다음에 상품평 꼭 쓰세요.
예. 음.